네, 안녕하세요. 이창 강사입니다. 이번 육십 회 변리사 시험에서 민사소송법 초고득점 하신 분들만 모셔서 민사소송법을 제대로 그리고 이제 효율적으로 공부하기 위한 방법에 관해서 좋은 말씀을 수험생 여러분과 함께 듣고자 합니다. 참 합격수기도 학원 홈페이지하고 강사 카페에 업로드하고 있으니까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소중한 시간 내주신 합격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육십 기 변리사 시험에 합격하게 된 김용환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사시라는 좀 긴 시간 동안 공부를 했- 하게 되어서 이제 사 년 육 개월 정도의 공부 시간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사 년 육 개월 동안 어느 정도 글씨체라든지 아니면은 공부 방법, 아니면 강사 선택에 있어서 좀 많은 시행착오, 생각과 이제 뭐 변화를 좀 많이 겪었는데요. 네, 그런 어떤 노하우들이나 아니면은 그런 경험들을 이제 좀 공감하실 수 있게 잘 전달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육십 기 합격자 이윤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육십 기 합격자 김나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육십 기 합격자 문수곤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시험 보실 때 다른 법에 비해서 민사소송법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의미였습니까? 우리 문수곤님부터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삼 법 평균으로 그 커트라인을 형성한 시험인 만큼 이 차 시험에서 가장 중요한 과목이라 생각해서 시간과 노력을 가장 많이 투자한 과목입니다. 육십 회 시험에서 가중치가 조금 낮아졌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육십 점 이상 받은 수험생들이 백 명 이상인 만큼 가장 중요한 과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민사소송법이 다른 법에 비해서 반드시 기필코 고득점을 받아야 되는 과목이라고 생각해서 남들이 아는 것은 내가 더 연습하고 남들이 모르는 것도 내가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노력했습니다.
네, 저는 민사소송법을 제일 좋아하고 또 잘하는 과목이었음에도 소홀히 하지 않고 시간 투자를 좀 확보를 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특상보다 점수 받기가 좀 수월하다고 생각해서 빈틈없이 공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사실 민사소송법 하면은 다들 아시겠지만 굉장히 그 양이 많습니다. 그래서 진짜 많아서 뭐 특허랑 상표를 합한 만큼 된다 이런 말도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민사소송법은 동차 때 이제 접하는 입장에서는 아, 이거를 통합 이 두꺼운 책을 어떻게 다 외우지라는 느낌이 가장 많이 들었던 것 같고, 이제 기득 삼 시를 넘어가면서는 어느 정도 암기가 받쳐주니까 아, 어떤 식으로 하면은 다 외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차시가 좀 더 높아서 사 시 이렇게 들어가니까 뭔가 그 제가 수업 시간 때 듣지 못했던 내용도 통합에 많이 들어있다, 이런 것들을 좀 알게 되어서 오히려 좀 공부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정형적으로 가져가야만 고득점할 수 있는 과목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민사소송법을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고 보시는 것은 무엇인가요? 자, 어, 김나영님부터 말씀을 해주시죠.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 시험 모든 과목에서 전체적인 개념이랑 흐름에 대한 이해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는데요. 어, 암기는 이해를 바탕으로 당연히 따라오는 거라고 생각해서 모든 과목에서 이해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음, 민사소송법은 뭐 특허 상표법보다는 훨씬 절차법적인 성격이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소송 절차가 있다고 하면은 그 소송을 통해 분쟁을 어떤 식으로 해결하겠다라는 어떤 약간의 선언 같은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다른 법들보다는 좀 절차나 조문이나 아니면 판례에서 어떻게 해결하려고 하는지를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이제 답안지로 옮길 때에도 이제 어떤 방식으로 해결하겠다라는 거를 알고 답안지를 쓰는 것과 그게 없는 상태에서 쓰는 거는 그냥 암기형 답안지와 어떤 이해형 답안지의 좀 차이로 느껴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그 추상적인 용어, 뭐 법적 안정성을 근거로 들었다라고 한다면 그 법적 안정성에서 어떤 구체적인 의미를, 그러니까 그런 새로운 고유명사가 실제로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질문은 수험생들로부터 저도 많이 받는 질문인데요. 공부하실 적에 기본서 위주로 공부를 하셨나요? 아니면 사례집이나 모의고사 이렇게 문제풀이 위주로 공부를 하셨습니까? 자, 문수곤님부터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문제를 풀면서 개념을 학습하는 성향이 있었기 때문에 사례집이나 모의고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지만은 그래도 평소에 공부할 때 기본서와 목차 잡기의 비율이 육 대 사에서 칠 대 삼 정도 되었습니다. 기본서는 뭐 이해나 암기, 그리고 단권화가 되면 기초적인 교과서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절대 소홀히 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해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서 기본서를 거의 구십 퍼센트 비중을 둬서 했고, 뭐 사례집이나 모의고사 아니면 지에스는 실력 체크하는 정도?
음,
아니면 내가 몰랐던 개념 습득하는 정도?
아,
네, 이 정도로만 했습니다.
아, 예, 예.
어, 어느 과목이나 마찬가지겠지만 저는 기본서랑 문제풀이가 둘 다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요. 어, 사례집이나 지에스 문제풀이 시간과 별도로 항상 기본서 읽는 시간을 확보해 놓고 또 시기에 따라서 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칠 대 삼, 육 대 사 정도의 비율을 조정해서 했던 것 같고요. 어, 이때 문제풀이 진도랑 기본서 진도를 좀 다르게 가져가서 전범위 내용을 전체적으로 약간 선명할 수 있게 그렇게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좀 기본서랑 사례집 문제풀이를 비슷한 비중으로 가져갔던 것 같아요, 결국에 보면. 근데 기본서를 처음에 뭐 심화 강의나 기본 강의를 들을 때 이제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뭐 필요할 때 이렇게 발췌해서 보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항상 이제 베이스로 깔고 어느 정도는 계속 읽어 나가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뭔가 이렇게 암기서로 이용한다는 느낌이 아니라 책의 내용을 정말 곱씹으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정독을 하는 느낌으로 읽어 나갔던 것 같아요. 그런 읽어 나가는 것들이 어떤 이해를 만들어 주기도 하고, 아니면 암기에 있어서 좀 오래된 기억으로 남을 수 있는 익숙함을 좀 만들어 주는 것 같아서 정독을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사례집도 매일매일 아침에 두 시간 정도씩 써서 좀, 좀 비중이 낮게 가져간 것 같진 않은데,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은 기본서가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 사례집을 비슷한 비중으로 가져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이 기본서든 문제풀이든 모두 중요하기 때문에 한쪽으로 치우치는 건 좀 위험하다 이렇게 많이, 어, 충고를 하고 있는데 역시 이 고득점 합격자들도 마찬가지로 균형 있게 공부를 다 하셨네요. 네, 그럼 다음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민사소송법 답안지를 작성할 때 내용면에서 어떤 방법으로 고득점을 노렸는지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일단 문수건님 말씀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설문에 반드시 필요한 일반론의 경우 양을 두껍게 작성하고 그에 맞춰서 사안 포섭도 풍부하게 해줬습니다. 다만 설문에 반드시 필요하진 않으나 부가적으로 사안 포섭을 할 수 있는 경우에도 일반론을 작성하고 사안을 포섭을 하였는데, 이때 메인 논점과 비교해서는 강약 조절을 확실히 해서 답안을 작성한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차 시험은 뭐 스무 페이지 정도 쓰는 시험이기 때문에 그 문제가 주어지고 그에 맞는 답을 뭐 암기를 바르는 게 아니라 내 논리에 맞게 풀어나가는 형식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뭐 이해했다는 걸 확실히 보여주고 내가 암기한 걸 쓴다기보다 순서에 맞춰서 네, 푸는 걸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앞에서 말씀해 주신 거랑 저도 비슷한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일반론을 어느 정도 일정한 형식으로 가져간다고 하면은 좀 차별화를 줄 수 있는 부분이나 내가 이해를 했다는 걸 알려줄 수 있는 부분은 사안포섭 부분이 좀 많이 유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게 어느 정도 이제 그 상위권으로 들어가다 보면은 목차가 좀 정형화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사안포섭을 확실히 하나하나 아까 말씀드렸던 고유한 어떤 고유명사라던가 아니면 추상적인 개념이 실제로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교수님께 좀 설명을 하거나 이제 설득을 하거나 알고 있다는 거를 보여주는 방식의 뭐 사안포섭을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리고 뭐 판례에서 사, 사용하는 법률 용어의 어떤 요건이 충족되는지 충족되지 않는지를 판단함에 있어서도 굉장히 자세하게, 뭐 굳이 꼭 공감이 되실 만큼 좀 자세하게 얘기를 드리자면, 누가 좀 어린 친구가 보더라도 아, 이게 어떤 의미로 썼고 이게 맞구나를 판단할 수 있는 정도로 그 상단에 있는 가장 좀 자세한 문구를 써서 이제 좀 설득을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은요. 답안지를 작성할 때 이제 내용은 아까 했으니까 형식면에서, 형식면에서 어떤 방법으로 고득점을 노렸는지 거기에 관해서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자, 문수근님부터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교수님들께서 읽기 쉽도록 목차는 일반 개념을 최대한 간결하게 작성을 하였고, 뭐 예를 들어서 무슨 무슨 여부로 끝날 경우에는 적극 소극으로 결론을 항상 옆에 적어줬습니다. 또 그 문제의 소재 목차에서는 메인 논점과 결론이 항상 드러나게끔 작성을 해주었고, 그리고 마지막에 설문의 해결 목차에서는 어, 마지막 결론이 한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작성을 해주었습니다.
네, 저는 민사소송법이 모든 수험생분들의 단연 주력 과목이라고 생각해서 무조건 차별화할 수 있는 부분을 하나라도 더 하고자 선결 논점이나 아니면 중간 논리 비약을 줄이기 위해서 목차를 하나 정도 더 쓴 점도 있고, 뭐 이번 채권자 취소권 같은 경우에도 어, 뭔가 출제 의도가 채권자 대위권이랑 구별할 수 있니? 라고 물어보는 것 같아서 뭐 한 줄 정도 뭐 이 점에서 채권자 대위권과 다릅니다 라고 뭐 썼던 것 같습니다.
저는 따로 연습한 부분은 아닌데 답안지 분량이 약간 원래 많이 나오는 편인데요. 어, 이번 시험에서는 스물네 장 정도 썼고 육십육 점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는 사람마다 의견차가 있는 부분이지만 어, 특성과 다르게 민사소송법의 경우에는 논점 이탈된 내용이 아니면 어느 정도 양을 많이 쓰는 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난이도가 높은 문제의 경우에는 어쨌든 그 답을 찾는데 좀 시간을 많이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양에는 신경 쓰기보다는 좀 정확한 답을 내는데 더 집중했던 것 같고, 어, 누구나 잘 쓰는 A급 논점의 경우에는 차별화될 수 있도록 양을 좀 풍부하게 쓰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저는 사십 대 글씨체 학원을 다녔었는데 글씨체 학원을 다니기 전까지 제 글씨가 읽히지 않을까 봐 좀 많이 걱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최대한 다수가 사용하는 목차를 사용해서 교수님이 그 목차를 읽으실 때 불편함이 그나마 좀 덜어지려는 목적으로 좀 형식적인 목차를 작성했던 것 같습니다. 뭐 혁신, 형식적인 목차라고 하더라도 뭐 각각 문제마다 설문마다 뭐 쓰는 방식이 달라지는데, 그런 달라지는 것도 이제 좀 많이 쓰다 보면은 형식적으로 보통 어떻게 작성하겠구나라는 느낌이 오는데, 이제 그런 목차를 위주로 작성을 하였고, 이제 뭐 차별화되는 점은 목차상으로는 좀 어려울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사실 사안포섭이나 다른 이제 뭐 법조문에 그 이름을 항상 병기한다거나 아니면 민사소송 규칙에 있는 내용도 규칙의 번호를 이제 외워서 같이 병기를 한다는 식으로 조금 차별화를 형식적인 면보다는 내용적인 면으로 좀 이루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윤수님이 스물네 장 썼다는 건 정말 놀라운데요. 어, 그리고 시험이 끝난 뒤에도 목차 내용 이런 거를 상세하게 기억하시는데 수험생도 이 부분에 대한 관심이 참 많거든요. 얼마나 과연 쓰셨는지, 그리고 이 지엽적인 문제로, 어, 이번 시험에 나왔던 조, 조정과 추한상소, 이걸 잘 대비해서 적으셨는지, 적으셨다면 어떻게 적으셨는지 여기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자, 문수곤님부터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어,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그런 부가적으로 사안을 포섭할 수 있는 부분도 좀 적어줬기 때문에 양이 상대적으로 조금 많이 나와서 한 스물한 쪽 정도를 적었고요. 그리고 뭐 조정과 같은 그런 사소한 판례들은 어, 아까도 또 말씀드렸듯이 그 민사소송법이 굉장히 중요한 과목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무리 사소한 판례라도 키워드 두 개, 세 개 정도는 제가 따놓고 있었고, 또한 그러한 조정 판례도 그 범위 안에 들어갔었기 때문에 시험장에서도 수월하게 풀 수 있었습니다.
네, 저는 일단 페이지 수는 스물한 페이지 작성했고, 근데 제가 뭐 선결 논점, 뭐 중간 논점 같은 거를 목차 하나 빼서 작성하다 보니까 양이 좀 늘어났던 것 같고요. 뭐 이번에 지엽적인 문제였던 조정은 내용은 알고 있었는데 굳이 판례를 따로 빼서 작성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사안 해결해서 뭐 조정으로 넘어가는 경우 처음부터 공시송달된 것이므로 라고 이제 이해한 것만 보여주는 식으로 네, 그렇게 작성을 했습니다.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총량은 스물네 페이지를 썼고요. 어, 그 지엽적인 논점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중요 논점들에 대해서 약간 틀을 갖춰놨는데요. 추후보완항소 같은 경우에는 대불사책이라고 이제 두 문자를 따서 대상적격은 이제 불병기간 도과 그리고 책임질 수 있는 사유 이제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해서 꼭 검토를 하려고 틀을 외워놨고요. 그 안에 있는 이제 요건 짜잘짜잘한 판례들은 이제 결론만 이제 익혀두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조정이었고요. 어, 근데 이제 답안지 작성할 때는 어, 틀을 그대로 이용해서 쓰되 그 안에 이제 팔, 판례가 어디에 주소 설정이 돼 있는지에 따라서 강약 조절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도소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 최신 판례이기 때문에 이제 그냥 쓰라고 했으면은 썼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 B형에서였나 그 이창환 강사님의 직전 지에스를 가지고 숙지할 수 있었는데요. 물론 그 최신 판례라고 막 제가 무조건 지에스를 막 달달 외우고 이랬던 건 아닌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추후 보완은 좀 개인적으로 중요한 논점이라고 생각해서 그 틀 안에 어떻게 쓸 수 있을지를 고민을 했었고 또 그렇다 보니까 강사님 이제 수업 시간에 해주셨던 요건 대불사칙 중에 둘 다 다 해당이 되는구나 라는 걸 알고 그 학설까지 이제 작성을 해서 좀 그 점수가 잘 나왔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스물두 페이지 정도를 답안지를 작성을 했습니다. 근데 작성함에 있어서는 좀 형식적인 목차 외에는 좀 사안포섭 부분을 좀 많이 작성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요건을 풀어서 쓴다거나 뭐 의의 취지를 좀 다른 방식으로 쓴다거나 이런 거는 사실 거의 하지 않았고, 좀 형식적인 목차 내에서 내용적인 측면을 채우려고 좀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엽적인 문제 이번에 뭐 조정 같은 게 있는데 매년 그런 문제는 조금씩 나와서 그 삼십 대 소수점 타를 했었는데 그 이후에 사시를 들어가면서는 좀 지엽적인 문제까지도 좀 다뤄보자라는 생각이 있었어서 책을 읽을 때 이제 수업에서 다루지 않았더라도 이제 판례를 읽고 어, 좀 숙지는 많이 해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암기의 영역이 있다고 그러면은 암기하기 직전에 좀 많이 익숙해져서 암기를 할 때, 아, 그래, 이거 이, 외울 수 있지 정도의 마음이 나올 수 있도록 좀 많이 익숙해지는 작업을 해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험 직전인 한, 한 달에서 한 달 반, 뭐 두 달까지의 기간 동안에 이제 좀 지엽적인 내용들도 좀 거부감이 없어진 상태로 좀 암기를 하고 그랬어서 이제 조정 같은 경우에도 판례는 알고 있었고 뭐 교도소나 이런 것들도 지에스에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신경을 써서 보고 책에 이제 표시를 해두고 시험 직전에도 계속 반복해서 봤기 때문에 좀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답을 맞추고 뭐 사안포섭 부분에 있어서 조금, 어, 차별화를 하고 싶었는데 <laughs> 그렇게 차별화가 잘 됐는지는 사실 좀 확실하지는 않아서 <laughs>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네요.
네, 정말 놀라운데요. 어, 이거는 우리가 대본에 없던 건데 하나 부탁드려야 될 게 하나 있네요. <laughs> 뭐냐면 갑자기 수험생들이 되게 궁금해할 것 같아요. 너무 양도 많이 쓰고 내용도 굉장히 잘 쓰셨는데 한 한두 페이지 정도 답안지 자기가 쓴 거 있잖아요. 그걸 그대로 복귀해서 뭐 조정이든 뭐 다른 문제든 한 두 페이지 정도만 좀 써주시면 좀 그걸 업로드하면 수험생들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것 좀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네네. 고맙습니다. 네, 그럼 다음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어, 자신이 공부할 때 생각하는 그 민사소송법에 있어서 고득점 팁이라고 생각하는 것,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문수근님부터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어떤 과목이든 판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는데요. 그래서 판례를 암기할 때 특히 문장 구조와 그리고 키워드 위주로 두 문자 암기를 했습니다. 문장 구조는 평소에 이제 판례 원문에 익숙하신 교수님들을 배려하기 위함이었고, 키워드의 경우에는 고득점으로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 때문입니다. 그래서 문장 구조와 키워드들을 통해서 이제 일반론으로 현출을 하고 그 부분을 그대로 사안포섭에 활용을 했습니다.
어, 저는 일단 기본기를 탄탄히 하고 또 문제도 많이 반복해서 풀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어, 과목 특성상 이 답이 애매하게 나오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생각해서 어떤 문제가 나와도 답은 꼭 맞추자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고요. 어, 그래서 이제 기본 개념이 어느 정도 숙지된 후에는 무조건 많은 문제를 풀어보자라는 마음으로 했고 자연스럽게 이제 논점이 보일 정도까지 많이 풀어봤던 것 같고요. 또 메인 강사님 지에스의 경우에는 이제 전년도 문제까지 풀어보면서 모든 논점을 좀 숙지하려고 했고요. 어, 중요도가 낮은 아까 말씀해주신 막 지엽적인 파트 같은 경우에는 결론이라도 낼 수 있을 정도로는 숙지할 수 있을 정도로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에 더해서 답안지에는 결론까지 논리적 흐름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잘 보이도록 쓰려고 했고요. 어, 채점자가 한눈에 보아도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 수 있을 정도로 나타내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난잡해 보이지 않게 일반론은 강약 조절을 꼭 해주려고 했고요. 어, 배점이 타이트하지 않는 한 각 목차별로 결론을 꼭 내주고 마지막에 한꺼번에 총 결론을 한 번 더 써주도록 했습니다.
사실 민사소송법뿐만 아니라 특허 상표도 이렇게 전년도 고득점자분 말씀 이렇게 영상 이런 거를 많이 보다 보면 뭐 사안포섭이 중요하다고 항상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해가 중요하고 뭐 판례를 좀 잘 암기해서 그대로 현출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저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되게 좀 추상적으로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말 자체는 사실 이해를 하고 그냥 그 말 자체를 이해하고 있으면은 공감할 수 있지만 그거를 모르는 사람이 듣기에는 처음부터 공감하기 좀 어려운 말인 것 같아서 사실 좀 야속하기도 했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려 보자면 사안포섭을 작성할 때 어, 어떤 요건을 각각 다 건드려야 된다는 거는 알고 계신 것 같은데, 각각 요건이 충족되었다, 충족되지 않, 않는다의 결론 형식으로 쓰는 게 아니라 굉장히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 불병기간이 도과되었다고 하면은 몇 월 며칠부터 뭐 불병기간이 항소기간 이 주가 도과되어서 불병기간이 결과적으로 도과되었다는 거를 상세하게 교수님이 그냥 교수님이 아니라 뭔가 대학생이 읽어도 뭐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상세하게 써 주셔야 되, 되는데 <clears throat> 그 부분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반대로 공부를 하다 보면 사안포섭을 쓰려고 했는데 내가 그 내용을 잘 몰라서 이제 그렇게 못 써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판례 원문을 읽어본다거나 그 이해를 좀 더 도모를 하시면은 그런 방식으로 이제 쓸 수 있게 변해 갈 수 있으니까 네, 그 사안 포섭 부분을 좀 더 강조드리고 싶고, 사실 판례나 다른 부분은 어, 민사소송법 양이 많은데 암기가 좀 많이 받쳐줘야 돼서 암기를 많이 하려고 막 그 앉아서 계속 외우시는 것보다는 조금 정독을 하는 느낌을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정독하는 게 그 장기 기억으로 들어가는 암기의 좀 전 단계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해를 할 때 좀 머릿속에서 계속 생각하고 그 생각의 흐름 자체를 좀 익숙하게 가져가는 방식을 좀 채택하시면은 득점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어, 제 강의를 많이 들으셨는데요. 이 강의나 교재의 활용 방법에 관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먼저 문수근님부터 부탁드립니다.
네, 이창환 강사님은 우선 변리사 업계에서 민사소송법 일 타이신 만큼 실질적 경쟁자인 기득 이상인 수험생분들은 실전 지에스 문제를 모두, 아니요, 대부분 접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번 육십 회 시험처럼 이창환 강사님 시험지에서 많이 나왔지만 이제 본인만 만약에 그 문제를 접하지 않은 경우에는 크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실전 지에스만큼은 어, 풀어보셨으면 좋겠고, 만약 시간이 없다라면 목차라도 잡아봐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저도 이창환 교수님 강의나 교재는 거의 이제 전부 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시험이 상대평가니까 무조건 다른 분들이 알고 있는 걸 내가 모르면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해서 그 리스크를 없애기 위해서 이제 지에스 당연히 풀었고요. 그리고 기본서 내용도 구석구석 이번 조정도 그렇고 모르면은 답이 틀리기 때문에 네, 구석구석 숙지했고, 그리고 전 실제로 그 실전 지에스 때 사본이랑 네, 그 교도소 <laughs> 나왔을 때 절대 안 나올 것 같은데 왜 내셨지? <laughs> 막 이랬는데 결국 나와서 그것도 네, 잘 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기본서의 경우에는 판례 색인을 활용했는데요. 그 문, 그 책 맨 뒤로 가면은 판례 색인이 모아져 있거든요. 근데 다 본 건 아니고 중요 판례나 뭐 전화 판례의 경우에는 판례에서 한 판례에서 여러 가지 논점이 같이 나오기도 하잖아요. 근데 보통 판례 기반 문제라고 하면 관련된 논점이 같이 나오는데 책을 보다가 그냥 그 부분만 이렇게 익히게 되면 나머지 논점을 캐치하기가 어려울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중요 판례의 경우에는 뒤로 가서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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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트에 다 같이 나와 있구나 해서 한꺼번에 볼 수 있게 했고요. 그렇다 보니까 그런 문제가 나왔을 때 단논점인 경우에도 논점을 놓치지 않고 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사례집 핸드북의 경우에는 이제 기본 유형을, 기본 유형과 기출 문제를 익혔다면 지에스에는 이제 A급 논점이나 최신 판례들을 빠르고 정확하게 익힐 수 있었는데요. 특히 지에스의 창작이나 변형 문제보다는 대부분 판례 그대로 문제를 출제해 주셔가지고 판례를 이해하는 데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에도 익숙하지 않은 최신 판례가 나왔음에도 수업만을 통해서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었고 또 당황하지 않고 마지막까지 잘 풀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수험생분들을 위해서 좋은 말씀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문수고님부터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동차 때 미사, 민사소송법의 점수는 평균 오십칠 점보다 아래인 오십사 점이었으나 기득 때는 굉장히 고득점을 했는데요. 지금 본인이 어떤 점수를 받았는지와는 무관하게 내년에는 전혀 별개의 점수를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 최선을 다해서 내년 시험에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합격자분들 전부가 공부 방법이 다른 것처럼 수험생분들마다 공부 방법이 맞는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뭔가 남들과 좀 다른 이해에 엄청 집중하는 식으로 공부했기 때문에 저와 비슷한 방법을 가지신 수험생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민사소송법은 노력에 배신하지 않는 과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처음에는 양이 많아서 좀 막막할 수 있지만 시간과 노력을 많이 투자하다 보면 그만큼 그대로 실력으로 보답받을 수 있으니까 믿고 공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민사소송법이 수험생분들에게 어, 합격에 큰 도움이 되는 과목이 될 수 있길 바라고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사실 저는 좀 법학에 관련이 없는 좀 공대 스타일에 좀 적합한 사람이었는데요. 그래서 공대를 다닐 때도 뭐 학교에서 공, 그 전공 수업에 비해서 교양 수업이 많이 낮게 <laughs> 점수가 나오는 그런 유형의 완전 공대 쪽, 뭐 수학이나 과학 쪽 공부를 되게 더 좋아했었습니다. 그런데 법 쪽에 와서는 어느 정도 그 비슷한 공부 방법이 있긴 하지만 좀 법- 법학이나 약간 문과 관련된 공부 방법이 약간은 다르게 있는 것도 같아요. 그래서 사, 사시에 와서 공부 방법을 바꿨을 때는 원래는 제가 이해한 체계가 있으면 그 이해한 체계를 기억해 두고 그 이해한 체계 내에서 조금 더 살을 붙여가는 방식이라고 하면은 제, 제 체계를 스스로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걸 포기하고 좀 책 안에 있는 모든 내용을 읽으면서 좀 이해하고 그 체계를 받아들이려는 노력을 좀 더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공대처럼 하나의 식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게 아니라 굉장히 복잡하게 얽혀 있기도 하고 세부적으로 뭐 수업 시간에 다루지 않았던 부분에서도 굉장히 많은 논의가 있는데 그게 생략됐다는 거를 이제 아시고 이제 이해하시려면은 좀 구석구석 많이 읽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네, 시간을 들여서 통합민사소송법이라는 책을 여러 번 정독하시는 네, 방법을 네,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수험생분들을 위해서 좋은 말씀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내년에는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을 제가 인터뷰를 하고 싶습니다. 건강하시고요. 꼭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합격 축하드립니다.